예, 안녕하세요. 현재 시각은 7월 17일 오전 11시 20분 정도 됐습니다. 예, 어제 비트코인이 반등 상승이 잘 나와줬죠. 여기서 돌파를 해주면서 반등이 잘 장대 양봉이 나와줬는데 수익을 많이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는지. 어제 또 구독자분께서 박종일님께서 리플 100개를 또 후원을 해주셔서 잘 받았고요. 더 좋은 분석으로 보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어제 6,410불 이 부분을 돌파를 해주면 강력한 반등의 의미를 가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이런 저점을 하락 돌파한 후에 고점으로 찍어줬던 지지와 저항이 의미가 좀 뚜렷한, 시각적으로 좀 뚜렷하게 보였던 부분이기도 하고, 반등으로 고점으로 찍어줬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돌파를 해줄 때는 고점을 더 높여준다는 의미에서 반등이 좀 강력한 반등의 의미를 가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결국에는 이런 부분을 잘 돌파를 해주면서 여기 넥라인까지 도달을 해줬다고 볼 수가 있죠. 말씀드렸던 청산 범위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일단은 6760불, 말씀드렸던 6760불까지 도달을 했고, 트레이더들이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수를 받았던 트레이더들은 아마 1차 청산으로 여기까지를 보겠죠. 넥라인이 왜냐? 넥라인을 좀 이 부분을 단기적으로 좀 강력한 저항대로 인식을 할 것이기 때문에 아마도 청산이 많이 나갔겠죠. 그 트레이더들이 아니더라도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여기서 구조가 됐다고 하죠. 이쪽에서 구조가 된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런 사람들 때문에 지금 저항을 받고 있다라고 인식을 하면 되겠고요. 뭐 이제 역헤드앤숄더의 패턴의 관점에서 좀 많이 봤죠. 분석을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이런 하락 추세를 반등 상승으로 돌파를 해주면서 되돌림까지 나왔죠. 이런 부분에서 또 오른쪽 어깨를 형성을 해주면서 또다시 넥라인까지 도달을 해줬는데, 넥라인 형성된 부분을 주목을 해서 봤을 때 경우의 수를 한번 살펴보자면 크게는 두 가지가 되겠죠. 여기를 돌파를 하느냐 돌파를 못하느냐, 크게 두 가지가 될 텐데, 돌파를 못했을 경우에는 저점으로 하락 이탈을 한다는 의미를 가질 수가 있겠죠. 또다시 하락 이탈을 하는 그런 경우의 수가 또 발생할 수가 있겠는데, 그거부터 보자면 아직까지 이제 저점을 높여주는 이런 하락 추세를 이탈을 하고 저점을 높여주는 자리까지는 형성이 됐지만 아직까지 고점을 확 높여주지는 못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가능하죠. 그런 점에서 좀 그런 관점에서 좀 주목을 해야 될 점은 아직 이제 추세를 형성을 해줬다는 거죠. 추세선을 상승 추세선이라고 인식해 볼 만한 추세를 지금 형성을 해줬는데 지금 또 많은 트레이더들이 볼만한 주목해 볼 만한 저항선은 분명히 넥라인이 되겠죠. 단기적으로 가장 큰 주목해 볼 만한 넥라인, 저항선은 넥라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런 부분을 두 가지 점을 인식을 해서 볼 때 ascending triangle 형태가 되죠. 지금까지 이제 또 넥라인에 도달을 하는 그림을 보여줬고, 그렇기 때문에 저점을 하락 돌파한다, 이런 기회를 놓치고 저점을 하락 돌파를 한다 라는 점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런 추세를 만들어준 추세를 좀 하락 이탈을 하는 거를 좀 주목을 해서 봐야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벌써 수렴선이 형성이 되었고, 이렇게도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도 수렴선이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하락 돌파를 하는 것은 좀 경고의 의미로 좀 많이 받아들여야겠죠. 그렇게 저점을 이런 추세를 하락 돌파하는 것을 좀 주목을 해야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두 번째로 역헤드앤숄더의 넥라인을 상승 돌파를 한다라는 경우의 수가 있겠죠. 뭐 이거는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거기 때문에 어렵진 않은 내용인데, 뭐 그걸 또 세분화해서 보자면 첫 번째로 한번 눌려주고 갈 것인가, 아니면 두 번째로 즉각적으로 상승할 것인가가 되겠죠. 눌려주고 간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추세, 초단기적인 추세를 이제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가 있겠고, 두 번째로는 이런 ascending triangle을 또다시 수렴선에서 지지를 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하는 그림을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즉각적으로 상승한다는 것을 봤을 때는 사실상 즉각적으로 상승한다는 거는 여기서 바로 올라간다는 의미보다는 좀 횡보를 하다가 올라가는 의미가 좀 더 크겠죠. 그럴 가능성이 좀 더 크겠죠. 단기적으로 좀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에 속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조금 저항을 해소를 하는 횡보의 움직임이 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평행식으로 flag 패턴을 그리든지, 아니면 또 평행 flag 또는 단기적인 박스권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그림이죠. 또는 이런 하향 식으로 볼 수 있는 이런 flag 패턴으로 볼 수 있는 횡보를 해주다가 올라갈 것인지 알 수 없지만 즉각적으로 상승한다면 이런 횡보를 해준 다음에 많이 눌리지 않고 올라가 준다 라는 그런 그림이 좀 가능할 것 같다 라고 보이고요. 또 넥라인을 돌파를 한다는 의미는 또 넥라인 패턴, 그러니까 역head and shoulder 패턴의 완성의 의미도 있겠지만 또 이런 부분과 비슷한 의미를 갖고 있죠. 여기서도 6410불을 돌파를 했을 때 좀 더 강력한 의미의 반등이 좀 더 강력한 의미를 가진다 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 똑같은 의미를 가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똑같죠. 사실상 사이클이 좀 더 큰 것일 뿐이지 여기서 반등이 좀 나왔고 고점으로 찍어줬었고 또 뚫지 못하다가 이런 식으로 돌파를 했을 때 좀 강력한 의미를 가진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돌파를 하고 올라가는 경우에 또 6170불 정도 여기서 또 저항을 받을 수가 있겠죠. 최종적으로 좀 강력한 저항을 받을 만하다라는 부분은 분명히 파란색 수렴선이겠지만 이 파란색 수렴선은 많이 말씀드렸었죠. 여기서 좀 중요한 지지의 역할을 해줬었던 추세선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좀 한 번쯤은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요 부분까지 넥라인 돌파했을 때 여기까지 도달을 해줄지 모르겠지만 한 번에 여기까지 도달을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6170불 정도부터 이 정도까지는, 이 정도에서는 이제 청산 범위로, 단기적인 청산 범위로 많이 볼 것 같아요. 그런 식의 저항을 받고 나서 넥라인에 지지를 대고 지지를 받고 또다시 올라가는 그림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가장 이상적인 그림은 여기서 살짝 횡보를 하다가 돌파 후에 여기서 저항받고 되돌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그림이죠. 8000불까지. 그렇지만 매수세가 정말 강하다라고 했을 때는 횡보 후에 여기서 또 횡보 후에 올라갈 수도 있겠죠. 예. 여기서 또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 7300불 정도, 그러니까 이런 파란색 수렴선 정도에서 저항을 받고 되돌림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38.2%의 되돌림 비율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좀 지지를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좀 굉장히 높아진다 라고 봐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넥라인 돌파 후에 되돌림이 나올 때는 꼭 한번 매수를 받아볼 만한 자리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따라서 아직 관망하고 있는 트레이더들, 여기서 좀 오른쪽 어깨가 형성될지 나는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오른쪽 어깨가 형성되면 넥라인이 목선을 돌파하면 매수를 붙고 거기서 수익을 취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트레이더들도 분명히 있겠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매수를 많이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되돌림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좀 강력한 매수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또 뭐 여기서 매수를 받았다라고 했을 때는 단기적인 의미로 뭐 스탑 로스를 잡을 수도 있겠고, 좀 많이 보는 크게 볼 때는 오른쪽 어깨를 보죠. 오른쪽 어깨를 하락 이탈을 했을 때 손절 라인을 보고, 그리고 이런 헤드에서 목 라인까지, 넥라인까지 봤을 때 8200불 정도 되는데, 일단은 저항받을 수 있는 부분이 7900불에서 7700불 정도가 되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 아마 청산 지점으로 잡겠죠. 여기서 매수를 받았을 때는 그럴 가능성이 높겠고요. 제가 보는 기준은 말씀드렸지만, 계속해서 말씀드린 부분이지만, 이런 부분, 이런 갈색 저항선으로 볼 수 있는, 추세선으로도 볼 수 있고 저항선으로도 볼 수 있죠. 이런 고점을 연결해서 연장을 한 선이 될 텐데, 이 부분에서 또 저항을 받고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청산을 하고 여기가 최종적인 이번 반등의 최종적인 타겟이 되겠고요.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이 부분이 좀 이런 갈색 추세선에 맞닿는 부분이 개인적인 청산 지점이 되겠고, 또 돌파를 한다면 또 매수를 붙어볼 만한 근거가 생기겠죠. 그리고 나서 또 매수를 붙을 만한 사람들이 많이 붙겠고, 또 매수세가 또 많이 붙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청산을 후에는 단타 위주로 볼 것 같아요. 여기서 돌파를 했을 때는 뭐 매수를 또 붙을 수 있겠지만 여기서 또 눌릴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또 저항을 받고 여기가 또 중기적인 의미에서 강력한 저항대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또 역헤드앤숄더가 또 그림이 나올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이런 그림을 봤을 때는 여기서 또 단타로 볼만한 자리가 형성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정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